안녕하세요, 비노트입니다. 지난 갤럭시 S20 편리하게 쓰는 스물여덟 가지 방법 영상이 기본편이었다면 오늘은 완성편입니다. 갤럭시를 완벽하게 써보세요. 갤럭시 에스 이십이나 Z 플립을 구매하신 분들 뿐만 아니라 노트 텐이나 S10, 또 갤럭시A시리즈 같이 삼성 갤럭시에는 대부분 적용이 되니까요. 꼭 한번 써보셔야 돼요. 어떤 건지 한번 같이 보러 가시죠. 우선 앱을 설치할 건데요. 오늘 설치하는 모든 앱들은 삼성에서 만든 것들이니까 안심하셔도 돼요. 갤럭시 스토어로 들어가 주세요. 플레이 스토어가 아니라 갤럭시 스토어입니다. 굿락을 검색해서 설치해 주세요. 네, 설치하셨으면 들어가 주시고요. 여섯 개의 플러그인이 보이는데요. 오늘 제 설명을 들어보시고 필요하신 것만 설치하시면 됩니다. 먼저 유용하다고 생각하는 것부터 설치해 볼게요. 이 Task Changer부터 설치해 보겠습니다. 네, 눌러서 설치해 주시고요. 다시 굿락으로 돌아오셔서 Task Changer를 눌러줄게요. 네, 벌써 사용 중으로 바뀌어 있죠? 잠시 꺼주세요. 여기서 최근 앱 창을 한번 열어보면 기본 갤럭시의 최근 앱 창이 보이는데요. 이걸 바꿔줄 거예요. Task Changer를 사용 중으로 다시 바꿔주시고요. 여기 레이아웃 타입을 눌러서 선택해주세요. 여기 여섯 개의 옵션이 보이는데요. 이게 stack, 이게 리스트, 이게 grid, 이게 carousel, 이게 small list, 이게 vertical stack입니다. 마음에 드는 걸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grid로 선택했습니다. 한눈에 더 많은 창들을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길게 눌러서 multi window도 쉽게 할 수 있어요. 위로, 아래로, 팝업으로. 진짜 편해졌죠? 아, 그리고 각 효과마다 이 밑에 세부 설정 사항이 조금씩 다른데요. 어렵지 않은 설정이니까요. 한 번씩 눌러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다음은 Multistar를 설치할 거예요. 이 Multistar는 화면 분할을 이용하실 때 더 강력한 기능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네, 설치 다 되셨으면 굿락으로 돌아오셔서 Multistar로 들어가 줄게요. 여기 multi window 빠른 실행은 내비게이션 바의 최근 앱 버튼을 길게 누르는 것만으로도 화면 분할을 켜고 끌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편하겠죠? 팝업 화면으로도 설정할 수 있고요. 이렇게요. 이 모든 앱 multi window 사용은 말 그대로 multi window를 지원하지 않는 앱도 강제로 분할 화면을 가능하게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저는 이 기능을 꼭 켜고 쓰고 있어요. 이걸 설정하시려면 반드시 재부팅이 필요하다는 점은 알아두시고요. Multi window 컨텐츠 많이 보기는 화면이 분할될 때 화면의 크기를 더 작게 만들어서 같은 화면에 더 많은 정보를 표시하게끔 바꿔주는 설정입니다. 저는 켜고 쓰고 있어요. 한번 비교해보세요.
실제 화면이 더 작아지면서 많은 정보가 표시되고 있죠. 아, 근데 이 기능이 좀 불안한 건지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참고해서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팝업 화면 바로 실행은 상단 양 끝쪽을 드래그해서 팝업 화면으로 쓸 수 있게 해주는 기능입니다. 어때요? 편리하죠? 이 드래그를 하는 인식 범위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니까요. 적당히 조절해 주세요. 팝업 화면 마지막 사용 유지하기는 팝업 화면을 다시 열 때 마지막으로 종료했던 그 위치와 또 그 크기로 다시 열어주는 기능입니다. 이 팝업 화면 최소화 방지는 피씨에서 창 항상 위에 옵션이랑 비슷한 건데요. 홈 버튼을 누르면 원래 이렇게 팝업 창이 최소화되거든요. 근데 이 옵션을 켜놓으면 최소화되지 않고 강제로 그대로 상단에 창이 띄워져 있게 됩니다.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분할 화면 색상 변경은 분할 화면 이 부분의 색상을 변경해 주는 거고요. 이 멀티 윈도우를 더 완벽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하나 더 설치할 게 있는데요. 바로 사운드 어시스턴트입니다. 굿락 화면으로 돌아오셔서 하단에 패밀리 탭으로 들어가세요. 이 맨 밑에 보시면 사운드 어시스턴트가 보이죠? 이걸 눌러서 설치해 줍니다. 설치되셨으면 실행하셔서 멀티 사운드를 찾아서 켜주세요. 아, 그리고 음량 패널 테마도 켜주시고요. 이제 멀티 윈도우에서 이 아래와 위 동시에 미디어 플레이가 가능해집니다. 원래는 한쪽이 자동으로 꺼지게 되어 있거든요. 이제 볼륨 버튼을 눌러보세요. 볼륨바가 오른쪽으로 이동해 있죠? 이 밑에 화살 표시를 눌러서 각 앱별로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도 있게 됐어요.
신도들로 대구
집안에서 가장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바로
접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둘 중 하나의 소리만 듣는 것도 가능해진 겁니다. 어때요? 이제 멀티 윈도우를 더 완벽하게 쓸 수 있겠죠? 여기서 음향 이퀄라이저도 편하게 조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은 one hand operation입니다. 이렇게 양쪽 모서리를 이용해서 한 손으로 갤럭시를 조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릴게요. 반드시 설치하세요. 굿락의 패밀리 탭에서 one hand operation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해 주세요. 사용 안함을 사용 중으로 바꿔주시고요. 우선 양쪽에 이 터치 영역과 크기를 본인한테 맞게 설정해 주세요. 저는 이 정도로 네, 설정을 했습니다. 이제 제스처에 대한 동작을 설정할 건데요. 왼쪽, 오른쪽이 동일하니까요. 저는 오른쪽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왼쪽으로는 뒤로 가기, 대각선 위로는 최근 앱, 대각선 아래로는 홈 버튼으로 바꿔줄게요. 네, 이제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빠르게 한 손으로 조작할 수 있고요.
추가로 긴 제스처까지 설정해서 기능을 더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 저는 왼쪽 길게는 웹브라우저에서 앞으로 가기 버튼으로, 대각선 위로 길게 올리기는 이전 앱으로, 대각선 길게 내리기는 화면 캡처로 설정했습니다. 이보다 편할 수 없겠죠. 네, 여기서 고급 설정도 할 수 있는데요. 저는 기본 설정에서 애니메이션을 껐고요. 키보드에 맞추기 설정도 껐습니다. 네, 이제 완성입니다. 이제 정말 편하게 한 손 조작이 가능해졌어요. 네, 다시 굿락으로 돌아와서요. 여기 퀵스타는 상단바에 있는 아이콘들의 표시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통신사 추노 마크도 제거할 수 있고요. 굳이 필요 없다고 생각되는 아이콘을 제거해서 상단바를 좀 더 깨끗하게 쓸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네트워크 정보 세 개는 전부 다 꺼서 통신사 추노 마크를 다 제거했고요. 여기 아이엠에스 네트워크 아이콘, 그러니까 이 에이치디 보이스나 브이오엘티이 같은 아이콘도 다 꺼버렸습니다. 그 밖의 아이콘들은 필요에 따라서 켜고 끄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또 여기서 이 상단바 시계의 위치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동하거나 또 숨기는 것도 가능하고요. 알림 팝업 실행 버튼도 활성화시킬 수 있는데, 이 알림 팝업이란 기능은 이렇게 알림이 왔을 때 이렇게 해서 바로 팝업 창으로 띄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 굿락의 나머지 기능도 간단히 설명드리면, 락스타는 잠금 화면에서 시계의 위치나 시계의 종류, 또 알림의 위치 같은 것들을 변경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고요. 이 Clock Face라는 것은 잠금 화면이나 Always on Display에서 시계를 훨씬 더 다양하게 변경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노티스타는 폰으로 들어오는 모든 알림을 잠금 화면에서 볼 수 있게 하는 기능이에요. 이 기능을 설정하면 잠금 화면에 이런 화살표가 생기는데요. 화살표 방향으로 올리시면 그동안 도착했던 알림을 하나하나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이폰처럼 카톡 메시지도 하나하나 전부 다 볼 수 있으니까요. 굳이 카톡에 들어가지 않아도 잠금 화면에서 모두 카톡을 읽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알림을 보고 싶은 앱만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특정 단어의 알림만을 보게끔 필터링할 수도 있으니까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밖에도 이 굿락 패밀리 탭에 있는 테마파크나 나이스캐치, 엣지 라이팅, 엣지 터치 같은 앱들도 유용합니다. 하지만 따로 설명을 안 드려도 다 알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둘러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아, 그럼 더 완벽한 스마트폰 생활을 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거산 비노트, 비노트였습니다.